평면 도형을 겹치지 않으면서 빈틈없이 모으는 것을 테셀레이션이라고 합니다. 테셀레이션은 보도 블록이나 욕실 바닥에 깔려있는 타일처럼 우리 생활 주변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고, 전통 문양을 새긴 단청이나 세계문화유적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도형을 정다각형이라고 합니다. 정다각형을 이용한 정규 테셀레이션을 알아볼까요? 한 내각의 크기가 60도인 정삼각형 6개가 모여 360도, 한 내각의 크기가 90도인 정사각형 4개가 모여 360도, 한 내각의 크기가 120도인 정육각형 3개가 모여 360도. 이렇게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육각형과 같이 한 가지 정다각형으로만 이루어진 테셀레이션을 정규 테셀레이션이라고 합니다. 다른 정다각형은 한 꼭지점에서 도형이 겹치거나 빈틈이 생겨 정규 테셀레이션을 할 수 없습니다. 각 도형들을 기본으로 모양을 변형시켜 다양한 무늬를 만들어 볼까요? 정삼각형을 기본으로 모양을 변형시켜 한 꼭지점에서 6개의 무늬가 모입니다.
정육각형을 기본으로 모양을 변형시켜 한 꼭지점에서 3개의 무늬가 모입니다. 나만의 테셀레이션 물병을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로는 물병 1개, 테셀레이션 스티커 1장, 꾸미기 스티커 한두 개, 학생용 활동지 1장, 가위가 필요합니다. 원하는 테셀레이션 도안 스티커를 고릅니다. 테셀레이션 스티커를 선이 보이게 오립니다. 오려낸 테셀레이션 모양으로 평면을 채워보고 기본 도형을 생각해 봅시다. 테셀레이션 모양을 물병에 붙일 위치에 맞추어 본 후 스티커를 하나씩 붙입니다. 꾸미기 스티커를 이용해 물병을 완성시킵니다. 테셀레이션 만드는 과정을 영상으로 알아볼까요?